안녕하십니까. 생각디자인연구소 지담생각디자이너입니다. 오늘은 어차피 가야 하는 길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죽고 사는 그 모든 문제의 핵심은 마음에 있습니다. 사람이 죽고 사는 문제는 결국 그 영혼의 마음의 중심을 따라서 결정되어집니다. 그 어떤 병원도, 그 어떤 의사도, 그 어떤 약물도 사람의 죽고 사는 문제를 좌우하지 않습니다. 단지 죽음에 이르기까지의 과정 속에 영향은 줄 수 있을지도 생명의 근본은 그 마음이요 생각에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약을 좋은 병원에서 가지고 있는 돈과 권세를 가지고 화려한 처방을 받고 좋다는 약물을 투여를 받아도 그 병원으로, 그 약물을 통해, 그 의사를 통해 죽어가는 생명이 살아나지는 않습니다. 불치병, 난치병, 말기암, 우리가 말하는 만성질환의 죽음에 이르는 병들은 자기도 모르게 그 어떤 약을 써도 서서히 죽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생각이 잘못되었기 때문에, 마음이 잘못되었기 때문에 살 수 있는 기회를 놓치는 것입니다. 오직 보이는 육체를 중심으로 물질적인, 현상적인 환경과 상황에 주관을 받고 그것이 옳다고만 생각하는 그 물체 중심주의의 생각과 사고가, 물질 중심의, 돈 중심의 그 생각과 사고가 결국 죽음에서 자기의 생명을 건져내지 못합니다. 숨도 쉬지 못하고 죽음의 끝점에 처해 있을 때 과연 돈이, 그 의사가, 그 병원이 그 약물로 아무리 좋은 병원의 시설을 가지고도 그 생명을 살려내지를 못합니다. 그 순간의 죽음의 위기에서 다시 살아나게 한 것은 돈이 아니요, 좋은 병원과 의사가 아니라 마음이요, 생각이요, 영혼의 힘이었습니다. 보이지 않는 무형의 실존 세계를 돈으로 계산할 수 없기 때문에 사람들은 돈으로 계산되어진 지금 당장의 옳고 그름과 물질을 따라서만 그것이 옳다고 생각하고 그 생각과 사고를 중심으로만 판단하기 때문에 얼마든지 살 수 있는 사람이 고통 속에 스스로 죽어갑니다. 좋은 병원과 좋은 의사와 좋은 약물을 먹어가면서도 병은 치료되지 않은 채 병에 질질 끌려서 시간만 연장할 뿐 고통과 극심한 고난 속에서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진정 우리가 말하는 기적, 불치병, 난치병에서 살아난 자들은 병원을 통해, 의사를 통해 그런 기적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히포크라테스가 말했던 것처럼, 소크라테스가 말했던 것처럼 의학의 아버지인 바로 파라셀수스가 말했던 것처럼 병의 치유는 의사와 병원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환자 그 자신에 있으며 자연과 하늘 앞에 생명의 근원이 존재한다고 했습니다. 마음이 살면 반드시 살아납니다. 마음이 잘못되고 돈을 중심으로만 생각하기 때문에 살 수 있는 병에서도 돈, 돈 하다가 결국 스스로 자기의 수명을 단축시킵니다. 지금 당장만을 바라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옳고 그름을 다투다가 언제까지 그 육체적인 생각과 물질적인 생각과 돈, 돈을 중심한 그 낮은 단계의 물질적인 육체적인 생각과 사고로 자신의 생명을 해하겠습니까? 생명이 살아나는 길은 오직 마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영혼의 빛으로 삶의 핵심과 근본이 육체적 자아가 아니라 영적 자아인 것을 깨달아야지만이 비로소 내 자신을 다 내려놓게 되고 버리고 비운 자만이 불치병에서 살아나게 되고 죽음에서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자기 자신을 버리기를 싫어하고 비우기를 싫어하면 아무리 좋은 병원 좋은 약을 먹어도 극심한 고통 속에서 수명만 잠시 잠깐 연장할 뿐 백 퍼센트 다 죽어지게 되겠습니다. 자기 자신을 진정으로 낮추고 버리고 비운 자, 자기 자신을 진정으로 내려놓는 자, 삶의 근본과 본질이 육체가 아니라 마음이요 생각이요 영혼인 것을 깨달은 자, 진정 자연과 하늘 앞에 다 내려놓고 순리대로 믿고 행하는 자만이 죽음에서 살아난 바가 되었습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내 마음을 지키라 한 것처럼 육체는 생명의 본질이 아닙니다. 생명의 본질의 키는 그 마음이요 생각이요 영혼입니다. 어차피 가야 하는 길이라면, 이래도 고통 저래도 고통이라면 다 내려놓고 더 극심한 고통을 받을지라도 그 길을 향하여 한계 이상으로 해버리는 것입니다. 스스로를 진정 내려놓고 육체를 중심한 그 생각과 사고를 버리고 마음의 선택과 영혼의 선택, 육체의 선택만 자연과 순리를 따라 이치를 따라 하늘의 뜻을 따라서 그 영적 선택만 온전하게.